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유난히도 무덥던 여름철이 지나가고 성큼 가을이 다가왔습니다. 일 년 동안 고생한 보람으로 오곡백과가 이제 들녘에 무르익었습니다. 추수하는 농부의 즐거움은 봄과 여름 동안 피땀을 흘리며 고생해보지 않고는 절대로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가뭄이 다가오고 태풍이 번갈아 왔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금년에 우리 한국에는 비교적 풍년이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성경을 읽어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농사를 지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지으시는 농사는 포도 농사를 지으십니다. 농사를 지으려면 농부는 영농기술도 있어야 하지만은 또 좋은 종자도 가지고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천지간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보다 더 좋은 영농기술을 가진 분이 어디 계시겠습니까? 그리고 또 거기에다 하나님이 심으시는 종자 씨앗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니 거기에 더 비교할 어떠한 종자 씨앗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짓는 포도 농사는 벌써 이미 성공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나 문제는 어디에 있느냐? 우리에게 있습니다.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잎이고 꽃피고 열매를 맺는데 바로 우리가 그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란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하나님이 농사를 잘 지으려고 하고 좋은 종자를 갖다 놓아도 이 가지가 전부 신통치 못하고 병들고 시들어지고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포도나무 가지인 우리가 포도나무에 잘 붙어 있어서 포도나무의 진액을 잘 받아가지고서 열매를 잘 맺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포도나무요, 예수님은 우리의 뿌리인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예수님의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늘 머리에 퀘션이 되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은 계시면 예수님께 가까이서 붙잡겠는데 예수님 이천 년 전에 육으로 오셔서 죽으셨다, 부활하셔 승천해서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지금 예수님이 어디에 계시냐?
어떻게 예수님의 몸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 붙어 있을 수가 있느냐? 그런 질문을 사람들이 많이 합니다. 그런데 대단히 거기에 대한 질문에 대한 해답이 쉽습니다. 오늘날 우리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볼 수 없지만은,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몸은 우리가 확실히 매일같이 보고 체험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지상에 있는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에 누구든지 언제든지 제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보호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여러분, 우리가 와서 예배드리고 있는 이 처소가 바로 눈에 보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에 소속해 있다는 것은 바로 교회에 와 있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떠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소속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첫째로 합법적으로 교회에 소속해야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붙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그리스도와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합법적으로 붙어 있기 위해서는 반드시 교회에 소속한 성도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교회에 소속한 성도가 될 수 있는가? 예수님 말씀하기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는데 우리는 정말로 회개하지 않고는 그리스도의 몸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회개란 것은 여러분, 우리가 여러 가지 윤리와 도덕적으로 지은 죄를 고백하고 자백하는 것도 회개입니다만, 그보다 더 앞서서 회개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바꾸는 것을 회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저버리고 인본주의에 서서 자기 섬기기 위해서 살겠다고 떠나갔지 않습니까? 그러면 오늘날 우리 회개는 뭐냐? 우리 인본주의에서 마음을 바꾸어서 예수님 중심으로 돌아오고 나를 섬기며 살던 삶을 변화시켜서 예수님을 섬기는 삶으로 돌아오는 마음의 변화, 이것이 회개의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냥 교회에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회개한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뭐 우리 아버지가 장로였다, 어머님이 권사였다, 태어날 때부터 유아 세례 받았다, 그러므로 교회에 왔다 갔다 한다, 나는 교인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내 마음으로 회개해야 됩니다. 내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나를 섬기는 생활에서 우리 주 예수님을 섬기는 생활로, 안 믿는 생활에서 예수를 믿는 생활로 마음에 큰 변화를 가져오는 결단을 내리는 것이 바로 회개인 것입니다. 이런 결단을 내렸었으면 아멘 하십시다.
그런 결단을 내린 위에 그 다음 우리가 하나님 안 믿은 죄도 회개하고 하나님 거역한 죄도 회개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죄도 회개하고 이런 회개를 우리가 눈물을 흘리고 회개하면 주님께서 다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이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예수님 앞에서 회개하고 그 다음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마음속에 구주로 모셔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내가 모셔드린지 안 모셔드린지 어떻게 아느냐, 그런 질문한 사람이 많습니다. 대단히 쉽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에 보면 예수를 모시드린 데 대한 분명한 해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나니라. 우리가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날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여 몸짓고 피 흘려서 죽고 장사했다가 사흘 만에 부활한 것을 믿고 입으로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십니다. 이렇게 시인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 구원으로 모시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전도를 하면 할수록 내 마음속에 구원의 능력이 강해지는 것은 내가 입으로 자꾸 시인하거든요. 회개하고 예수를 구주로 모시십시오. 그럼 구원받습니다. 이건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뿐 아니라 내가 입으로 자꾸 구원을 시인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구원이 강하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사람들이 전도를 안 하면 자기 믿음도 약해지고 또 다른 사람에게도 복음이 전도되지 않죠. 그러나 만나는 사람마다 그리스도를 구주로 자꾸 전도하면 입술로 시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확실히 예수를 구주로 모시게 되는 것입니다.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원수들이 우리들을 붙잡아서 예수를 믿지 않게 하려고 하면 입으로 예수가 구주인 것을 부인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죄를 회개하는 운동과 예수님을 구주로 모셔드리는 적극적인 입술의 고백과 교회 교적을 등록하는 것하고 그 다음 물로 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눈에 보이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우리가 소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말하기를 나는 무교회주의, 나는 교회 안 나가도 내 혼자서 예수 믿는다, 그렇게 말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포도나무에서 끊어진 가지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붙어있지 않은 가지입니다. 이건 곧 말라지고 맙니다. 시들어지고 맙니다. 사람들이 이를 가지다가 불태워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상에 교회를 세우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왜냐하면 눈에 안 보이는 그리스도는 눈에 보이는 교회를 통해서 임재하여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되고 그리스도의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눈에 보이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소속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법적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붙어있는 가지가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예수님과 생명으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생명과 하나 되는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내 몸에 있는 것을 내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에게 우리가 부착이 되면 예수의 생명인 성령이 우리에게 흘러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지를 나무에 접붙이면 그 가지가 살기 위해서는 나무에 있는 진액이 가지로 흘러 들어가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교회에 소속되면 여러분이 알든 모르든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와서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믿지 않는 사람 속에는 공중의 권세 잡은 악의 영이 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악의 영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의 자랑을 따라 세속으로 세속으로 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교회에 소속하게 되면은 그 악령이 물러나가고 우리 속에 그리스도의 생명인 성령이 와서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와서 거하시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 귀를 열어서 말씀을 들어 깨닫게 해주시고 마음문을 열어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게 해주시고 예수가 구주인 것을 마음에 믿도록 하나님의 성령께서 도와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에도 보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우리 속에 성령이 들어와서 이제 죄 지을 생각 자꾸 없어지게 하고 죄악으로 가는 발걸음 자꾸 없어지게 하고 그리고 하늘의 신령한 세계가 우리 속에 자꾸 들어오는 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러기 때문에 예수 믿은 사람은 꼭 마음속에 성령님이 와 계신 것을 알고 매일같이 성령님 인정합니다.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모셔드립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성령님께 언제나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 속에 인장처럼 도장쳐서 천국 갈 때까지 여러분을 보장하고 지켜주는 역사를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우리가 예수님의 생명으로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 속에 들어와 있는 것하고 성령이 충만한 건 뭐와 다르냐 하면, 성령이 우리 속에 들어와 있는 것은 우리 속에 우물물을 가지고 다래박으로 물을 퍼서 마시는 것과 같은데, 성령 세례를 받는 것은 우리 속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그 속에 우물물을 가지고 있는 것은 중생한 사람들 속에 성령이 들어와 계신 모습이고, 그리고 성령 세례 받으면 뱃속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납니다. 이러므로 성령을 우물 형식으로 중생에서 받은 사람은 그래서 자기 혼자 신앙생활하기에 적당합니다. 그러나 성령 세례 받아서 성령이 뱃속에서 생수의 강같이 넘쳐나면 이 사람은 기도와 능력과 전도와 헌신과 봉사가 넘쳐나서 모든 주위의 사람들이 그 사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은혜를 받게 되고 영향력을 입게 되고 하늘나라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예수 믿는 제자들도 오순절 다락방에서 성령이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자 말자 혼자 나홀로 신앙에서 벗어나서 예루살렘에서 온 유대로 사마리아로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게 된 것입니다. 그냥 중생만 하고 있으면 나홀로 신앙입니다. 그러나 성령 세례받고 나면은 온 천하에 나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마리아에 빌립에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며 많은 사람이 구원받았습니다. 귀신이 쫓겨나고 병 낫고 많은 사람이 구원받았으나 성령 세례 안 받았기 때문에 베드로와 요한이 내려가서 안수하며 그들이 성령을 받았습니다. 사마리아 전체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복음이 충만하게 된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고넬료의 가정에 있습니다. 이방인의 백부장 고넬료의 가정에 예수 그리스도의 천사가 와서 베드로를 청하라고 하심으로 욥바에 있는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가서 복음을 증거할 때 성령이 임하심으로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방언을 말하고 하나님 높임을 듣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고넬료의 가정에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가 충만하게 된 것입니다. 또 에베소 교회도 보면은 에베소 교회에 한 열두 명의 신자가 있었는데 살았다 하나 죽은 모습, 신앙이 너무나 약하고 에베소에 아무런 영향도 못 미쳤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바울이 복음을 전가하고 세례 베풀고 안수함에 성령이 임하신지라 그들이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었습니다. 그러자 순식간에 온 에베소와 소아시아 일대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러므로 성령 세례를 통해서 우리는 주 예수님과 강력한 생명의 일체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들어와서 그리스도의 몸에 붙어 있지만은 넘치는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항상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할 뿐 아니라 여러분께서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여러분이 성령의 충만함을 바라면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넘쳐나면 입에서 방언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언으로 매일매일 기도하면 방언은 매일매일 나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는 하나의 큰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방언으로 기도를 많이 합니다. 아는 말로 기도하고 방언으로 기도하고, 방언으로 기도를 하, 많이 하면 할수록 내 마음속에 성령의 임재하심이 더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살아 있었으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살아있는 교통을 늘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몸 안에 들어와 있으니까 살아있는 교통이지요. 죽은 가지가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아있는 교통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말씀을 늘 듣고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말씀을 내가 늘 읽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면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와 지식과 총명이 우리 속에 넘쳐나는 것입니다. 요사이 우리 국민일보의 역경의 열매에 나오는 어느 장로님의 간증이 나옵니다. 그 간증님, 장로님 광주시장으로도 계시다가 전라북도 도지사로 계시고 지금 토개공 사장으로 계시는데, 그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 말씀을 읽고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가지고서 도저히 사람으로 상상할 수 없는 문제 해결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관리로서 정부기관에 일하는 사람으로서도 한 지역과 한 사회를 이끌어 나가는데도 지혜와 총명이 부족할 때 주님께 엎드려 기도하면 성령과 말씀이 지혜를 주셔서 영광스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한 것처럼 오늘날 우리의 예수의 몸 안에 있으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교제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을 내가 늘 읽고 늘 공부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읽지 아니하면 가지가 시들시들 말라져서 그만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몸에서 떨어질 위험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 예배와 찬양이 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 보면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라 했습니다. 늘 예배와 찬양이 있습니다. 뭐 주일날 와서 예배하고 찬양해야죠. 물론이죠. 수요일날 또 예배하고 찬양하고, 그리고는 늘 하나님께 감사하는 생활을 해야 됩니다. 좋은 일은 좋아서 감사하고 나쁜 일은 또 좋게 만들어줄 것이니 감사하고, 눈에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 잡히는 없어도 내가 주 안에 있는 이상 언제나 주님께 믿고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구만리 장천 멀리 계신 하나님과의 연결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그것도 모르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라는 예수의 몸에 여러분은 소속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주 안에 있어요. 눈에 보이는 여의도 순복음교회라는 예수의 몸에 여러분께서 접붙임을 받아서 여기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 여의도 순복음교회에 소속되어 있는 이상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여러분께서는 언제나 말씀을 통해서 교제하고 예배와 찬양을 통해서 교제하고 기도를 통해서 교제하고 믿음과 감사를 통해서 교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넷째로 이 성경에 말씀하기를 너가 내 안에 거하면 나도 너 안에 거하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시면 예수님은 스스로 당신이 우리 안에 거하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포도나무도 내게 붙어 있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나도 너 안에 거하겠다는데 그럼 예수님은 뭐 우리 안에 왜 거합니까? 놀러 오셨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원족 왔습니까? 휴가 왔습니까? 아닙니다. 내 안에 거하겠다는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여 처참하게 몸을 찢고 피를 흘리고 죽었다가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한 강한 능력의 위대한 구주로서 우리 속에 거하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한다는 것은 우리 안에 와서 가만히 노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와서 위대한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하늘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늘나라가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너가 내 안에 거하면 나도 너 안에 거하리라. 그러면 예수님은 무슨 능력으로 거합니까? 우리 안에 의의 능력으로 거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를 용서하고 죄악을 멸하고 사망의 세력을 멸한 의의 능력으로 정의와 진실과 충성과 거룩함을 가지고 우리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우리 힘으로 죄를 이기고 불의를 이기고 추악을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예수님께서 와서 거하시는데 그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킨 그 위대한 능력으로 거하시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내 안에 계신 예수여, 나를 통하여 정의롭게 살아주시고 진실되게 살아주시고 충성스럽게 살아주시고 거룩하게 살아주시옵소서. 그렇게 의지할 수 있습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와서 계십니다. 그 다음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는 것은 사랑과 화목과 은혜의 복으로 우리 가운데 와서 가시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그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케 되기를 기뻐하십니다. 예수님은 거대한 화목케 하는 능력으로 우리 속에 임하여서 우리 마음을 화목케 하시고 하나님과 우리와 화목케 하는 역사를 하시고 우리 이웃과 화목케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주는 그 은혜의 능력으로 내 속에 와서 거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같이 내 안에 계신 예수여, 주님의 그 큰 사랑을 부으시고 그 사랑과 화목과 은혜로 나를 점령하셔서 제가 사랑의 종, 화목의 종, 은혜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가 내 안에 있어서 이 가진 나를 통해서 이런 역사를 베풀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 예수님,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은 치료와 해방의 능력으로 거하시는 것입니다. 그는 강력한 치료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끊임없이 우리가 연약하고 병이 쳐들어와도 내 속에 치료하는 강력한 능력으로 예수님이 와서 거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늘 마음속에 치료자 예수여, 내 속에 강력한 치료자라 와 계심으로 내 속에 모든 나쁜 것을 다 제껴버려 주시옵소서. 여러분이 그렇게 늘 주님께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 속에 당뇨병을 없애버려 주시옵소서. 간염을 없애버려 주시옵소서. 혹은 심장병을 없애버려 주시옵소서. 관절염을 없애버려 주시옵소서. 내 속에 와 계신 예수여, 치료와 해방의 능력으로 와 계시기 때문에 내 몸과 마음을 묶는 모든 염려, 근심, 불안, 초조, 절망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내 몸의 모든 질병을 다 물리쳐 주시고 치료와 해방의 능력으로 내 안에 거하심을 감사합니다. 믿습니다. 믿고 입으로 시인해야 그리스도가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또 내 안에 와서 거하신 예수님은 축복과 형통의 능력으로 와 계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내 안에 와 계신 것은 예수님이 옛날 날 위해서 가난하게 되셔서 가난을 청산하신 분이요, 날 위해서 십자가에서 저주를 받아서 고난당하신 분이요, 그분이 내 속에 와 계시니 그는 가난을 이긴 주여, 그는 저주를 이긴 사람인 것입니다. 그 가난과 저주를 이긴 하나님의 축복의 근원으로서 나도 너 안에 있겠노라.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나는 언제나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의 가난을 주님께서 다 물리쳐 주시옵소서. 내 안에서 나의 저주를 주님께서 다 도말시켜 버리시고 우리 주님이 내 안에 가시니 항상 형통으로서 나와 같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다음 주님이 내가 너 안에 있으라는 그 주님은 영생 축복으로 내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사망과 음부를 다 이겨버렸습니다. 영생과 축복을 가지고 내 속에 거하기 때문에 어느 시 어느 순간에 내 육신의 장막집이 무너져도 내 안에 계신 예수께서 내 손 붙잡고 천국의 영광으로 직행으로 데리고 올라가는 것입니다. 조금도 우리는 사망과 음부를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거기에 보태어서 예수님은 믿음의 주요, 소망의 주요, 사랑의 주요, 의의 주요, 평강의 주요, 희락의 주이기 때문에 주님, 이런 주님께서 우리 속에 거하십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지금 예수께서 여러분 안에 거하십니다. 한번 여러분 손을 들어서 가슴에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따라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의의 능력으로 내 안에 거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사랑과 화목과 은혜의 복으로 내 안에 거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치료와 해방의 능력으로 내 안에 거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축복과 형통의 능력으로 내 안에 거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영생 축복으로 내 안에 거하십니다. 와, 여러분, 보통 부자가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인데 너가 내 안에 있으면 나도 너 안에 있겠노라. 종교적으로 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철학적으로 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의식적으로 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위대한 구주요, 위대한 치료자요, 위대한 축복자요, 천국의 왕으로서 우리 속에 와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 자연적으로 주 예수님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 열매를 안 맺다니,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과실을 많이 맺게 되어 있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과실도 맺어지고, 의와 평강과 희락의 과실도 맺어지고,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한 과실이 맺어지는 것은 바로 그 때문에 예수님이 내 안에 와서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가진 나를 통하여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우리는 긍정적인 기대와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나는 못해요. 나는 안 돼요. 나는 할 수 없어요. 이거는 시들어진 가지입니다. 병든 가지요. 그런 시들어지고 병들어지고 꿰진 가지를 통해서 어떻게 열매를 맺어요? 가슴을 탁 열어놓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기대를 탁 가지고서 주님이 내 속에 계심으로 할렐루야, 나는 항상 열매 맺고 삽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리고 이러한 입술로 시인을 가지고 있으면 흑암의 세력이 우리를 점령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이와 같은 생활 중에 하나님 말씀으로 영감이 가슴에 부딪힐 때마다 담대히 믿음으로 구하면 무엇이든지 응답 오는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세상 사람이 보는 앞에서 항상 영적 도덕적인 생활에 풍성한 열매를 맺고 살아서 와보라, 나의 생애를 통해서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보라, 이 열매 맺은 것을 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매 맺는 사과나무가 감추지 못합니다. 사과가 열, 열매 맺는 배나무를 부인할 수 없습니다. 배가 열려 있습니다. 열매 맺는 포도나무를 부인할 수 없습니다. 포도가 열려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그 속에 예수가 와 계심으로 예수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열매는 세상 열매하고는 너무나 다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도적이 오는 것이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인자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더 풍성히 얻게 하려 왔노라. 여러분은 모두 다 열매 맺아 그 열매로서 온 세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누어 주는 여러분이 될 수 있습니다. 돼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 신앙생활이란 추상적인 것이 아니고 의식적인 것이 아니옵니다. 살아있는 포도나무와 가지의 연결된 신앙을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인 것이옵니다. 우리 아버지, 우리는 산 그리스도가 우리 속에 와서 거하시고 우리와 포도나무와 가지의 연결로서 우리를 통해서 열매 맺고 있으므로 마음문을 활짝 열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창조적이고 생산적이며 기대를 가진 믿음을 가지고 살며 항상 우리 속에 있는 예수님께 기도하고 의지하고 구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